사랑? 그것도 어차피 다 구라다. 내가 너한테 다시 돌아갈 수 있다면, 다시 돌아간다면 그때 너한테 의리 꼭 지킬게. 겁날 것도 없고 억울할 것도 없다.
마지막 원칙. 이 바닥엔 영원한 친구도 원수도 없어.
어차피 내가 아는 사람들은 다 죽거나 다쳤다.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 아귀한텐 밑에서 한 장, 정마담도 밑에서 한 장, 나 한 장. 아귀한텐 다시 밑에서 한 장. 이제 정마담에게.
오늘은 칠월 이십육일 월요일입니다. 아, 지금 시간은 오후 여덟 시 이십팔 분. 어, 오후 여덟 시 이십팔 분. 오늘 다들 어떠셨나요? 오늘 다들 어떠셨나요? 어, 돈 먹는 개미 좀 빠르게 진행할게요. 빠르게 진행할게요. 어, 내 친구가, 어, 내 친구가 유튜버를 한번 봤는데 너무 졸립다. 너무 졸립다. 너무 졸립다고 해서 빠르게 진행할게요. <laughs> 빠르게 진행할게요. 졸립대, 졸립대. 재미가 없어서 졸립대. 어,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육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월요일이죠. 매도 금액은 삼백육십만 원, 매수 금액은 천오십만 원, 어, 칠백만 원가량의 주식을, 주식 비중을 늘렸습니다. 늘렸습니다. 오늘, 어, 주가가 좀 떨어졌죠? 어, 주가가 좀 떨어졌다는 것은, 어, 싸졌다는 의미고요. 어, 좀 늘려줘야죠. 실현손익은 십일만 원. 어저께, 어, 예언한 대로, 어제 영상에서 예언한 대로, 어, 손익금액 이억 이천이백이십이만 이천이백이십이 원을 맞추기 위해서, 어, 돈 먹는 개미는 오늘 장중에, 어, 급락을 하든 주가가 떨어지든 오늘 신경 쓰지 않았죠. 오늘 돈 먹는 개미가 신경 쓴 것은 어떻게 이 아홉 자리의 숫자를 이 땡으로 맞출 것이냐, 그것만 신경 썼습니다. 이억 이천이백이십이만 이천이백이십이 원을 맞추려고 하였으나 불가능했다. 불가능했다. 어, 일곱 자리는 맞췄지만, 어, 두 자리는 못 맞췄습니다. 어, 이 열 자리가 되면요, 숫자가 열 자리가 되면 십억이죠. 어, 십억이죠. 어. 오늘, 어, 십일만 원의 실현손익 콩나물값 벌었고요. 실현 수익률은 삼 점 일팔 퍼센트 정도였습니다. 오늘 다들 어떠셨나요? 어, 오늘 돈 먹는 개미 컨텐츠용 계좌죠. 집 나갑니다. 집 나갑니다. 집 나간다는 것은, 어, 장이 안 좋다는 거죠. 장이 안 좋다는 거예요. 어, 고점에서 슬슬슬슬슬슬슬 기어 내려온다. 현대건설 잘 나가더니 이틀 만에 십 퍼센트 급락, 십 퍼센트 급락.
어, 만도 잘 나가더니, 어, 백육십 퍼센트에서, 어, 삼십칠 퍼센트 급락, 삼십칠 퍼센트 급락. 어, 롯데쇼핑 이제, 이제 코로나 없어졌나 하고 삼십 퍼센트 갔다가 십사 퍼센트 급락, 십사 퍼센트 급락. 어, 이마트는, 이마트는, 어, 스타벅스 뭐, 어, 저기 스타벅스, 스타벅스 지분을 가지고 있죠. 한국 스타벅스, 코리아 스타벅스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마트가 운영하는 거죠. 우리나라의 스타벅스는, 어, 이마트가 운영하는 겁니다. 어, 스타벅스의 공모에 또 그런, 어, 이벤트가 있었는데 언젠지 모른다. 그게 <laughs> 아침에 잘 나가다가 급락, 급락. 요즘 장이 그러죠. 어, 아침에 잘 나가던 거 잘못 잡으면요, 장 끝나고, 어, 머리를 두 대 쥐어 박아야 한다. 어, 빨리 진행할게요. 음. 싸늘합니다. 진짜 싸늘해요. 진짜 싸늘해요. 돈 먹는 개미가 노래를 하든 노래를 하는, 어, 뜨거운 여름이 오면, 뜨거운 여름이 오면 우리는 주식을 좀 싸게 주워 담을 수 있지 않을까. 한 두 달 전서부터 이야기했죠. 뜨거운 여름이 오면, 뜨거운 여름이 오면 우리는 주식을 좀 싸게 주워 담을 수 있는 기회가 오지 않을까. 한 두 달 전서부터 이야기했습니다. 슬슬 올려놔요. 어, 뜨거운 여름이 진짜 오긴 왔는데 진짜로 주식에 급락이 와서 삼천선이 좀 무너지고 좀 그럴까요? 싸늘합니다. 그러나 걱정하지 말자. 우리는 준비를 해놨죠. 우리는 현금 비중 준비해놨죠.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 우리는 걱정할 거 없습니다. 시장을 지배하며 돈을 복사하는 유튜버 돈 먹는 개미입니다. 윤천호님, 윤천호님, 돈 먹게 형님, 인버스는 어떤가요? 인버스는 어떤가요? 고견 좀 부탁드립니다. 남자는 곱버스다. 남자는 곱버스다. 버스를 타려면, 버스를 타려면 남자는 곱버스다. 인버스가 뭔 말이냐? 남자는 곱버스다. 곱버스, 카카오뱅크, 석경에이티. 오늘 이야기합니다. 오늘. 어, 매수타점, 매수타점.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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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어. 이 파란불이 한 달간만 지속되면 돈 먹는 개미의 목표 타점이 옵니다. 엔에이치투자증권 구천 원, 엘지 팔만 원, 케이티엔지 칠만 원, 비지에프리테일 십오만 원, 지에스리테일 이만 구천구백오십 원. 어, 이게, 이게 한 달만 지속되면 그날이 온다. 어, 뜨거운 여름날, 뜨거운 여름날, 그날이 오면 내 한쪽 팔을 내어 주더라도 적장의 목을 참수하리라. 적장의 목을 참수하리라. 공포가 다가와, 공포가 다가와, 뜨거운 그 여름, 그날이 온다면, 공포의 그날이 온다면 내 한쪽 팔을 내어주더라도 적장의 목을 참수하리라, 참수하리라. 그날이 오기를 기다려봅니다. 그날이 오기를 기다려봅니다. 다크호스의 새로운 식구가 들어왔습니다. 어, 사나이 테스트 커덱스 이백 선물 인버스. 어, 고통도 두 배, 기쁨도 두 배, 지옥도 두 배, 천당도 두 배. 곱버스, 선물 인버스, 곱버스, 곱버스.
다크호스의 곱버스의 종목을 추가합니다. 지옥 같은 날들, 어, 이 곱버스에 물린 지옥 같은, 어, 우리의 개미 동지들에게, 어, 힘을 보탭니다. 힘을 보탭니다. 우리의 <laughs> 오천 원에서 천팔백이십오 원. 어, 이 작년 삼월 이십일 날이 언젠가요? 지금 모든 종목들을 들여다보면요, 이 삼월 이십일 날이 최저점일 겁니다. 최저점일 겁니다. 삼성전자를 들여다보든 네이버를 들여다보든 카카오를 들여다보든 뭐 어떤 종목을 들여다보더라도요, 이 삼월 이십일 날이, 어, 최저점으로 찍혀 있을 겁니다. 그 최저점에 그 공포의 날, 어, 현물을 가지고 있는, 어, 투자자들의 눈에서 피눈물이 나고 기절초풍을 해서 졸도하고 쓰러져 있을 때 곱버스를 가지고 계셨던 분들은, 어, 최고점에 만 이천팔백십오 원에서 웃음을 지으셨다. 웃음을 지으셨다. 어, 곱버스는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가고요. 개-, 굉장히 가파르게 떨어집니다. 어, 곱버스나 인버스를 투자할 때는요, 어, 간을 배 밖으로 꺼내놓고, 어, 그리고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어, 짧게, 짧고 굵게 먹고 나와야 합니다. 어, 내가 좋아하는, 내가 좋아하는 박호두 씨 있죠. 박, 방송인 박호두 씨. 어, 할복자리라 그러죠. 할복자리. 손절 라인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할복자리, 할복자리. 어, 인버스나, 어, 곱버스, 특히 곱버스를 들어갈 때는요, 할복자리 확실하게 정해놓고 가야죠. 내가, 어, 마이너스 이 퍼센트에 무조건 할복하겠다, 손절하고 나오겠다. 내가 마이너스 사 퍼센트 정도 되면 무조건 할복하겠다, 어, 손절하겠다. 할복 라인 확실하게 정해놓고 들어가야 되는 것이 곱버스입니다. 만약에 할복 라인 정해놓지 않고 들어가면요, 한강에 지금 따뜻하죠, 물? 어, 한강물, 어, 따뜻함을 온몸으로 느낄 수 있다. 어. 오늘 석경 에이티, 석경 에이티, 석경 에이티가요, 토요일날 돈 먹는 개미가 영상에서 남겼죠. 지옥과, 어, 또 천당과 지옥을 또 보여줬고요. 어, 석경 에이티가요, 어, 토요일날, 어, 돈 먹는 개미가 영상 날렸, 남겼는데, 어, 금요일날 시외가 뭐 거의 상한가 근처에서 끝났죠. 육, 칠 퍼센트 올랐어요. 육, 칠 퍼센트, 시외가 육, 칠 퍼센트 올랐으면 상한가였지만, 어, 왠지 돈 먹는 개미가 봤을 때는, 돈 먹는 개미가 봤을 때는 물량이 좀 실리지가 않았다. 어, 물량이 좀 실리지가 않아서 장난질 같은 기분도 들고, 어, 웬만한 족병신들은, 어, 석경 에이티, 어, 시외, 어, 육십 퍼센트 오른 거 보고, 어, 석경 에이티 삼만 원 간다고 얘기했겠죠, 토요일 날에. 어, 그렇지만 돈 먹는 개미는 예리한 돈 먹는 개미. 시장을 지배하는 돈 먹는 개미는요, 어, 토요일날 영상에, 어, 시외에서 육, 칠 퍼센트 급등한 석경에이티를 놓고요, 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어, 월요일 다음 주 한번 봐야겠죠. 석경에이티가 삼만 원을 갈지, 어, 석경에이티가 다시 이만 원을 깨고 만 원대로 올지, 어, 시외에서 육, 칠 퍼센트 급등했지만, 어, 돈 먹는 개미, 예리한 돈 먹는 개미는, 어, 요번 주를 봐야 한다고 했습니다. 어, 이제, 어, 세력들이 털고 나가는 건지, 어, 어, 설거지하러, 어, 설거지 시킬 놈들 찾는 건지, 아니면 진짜로 삼만 원 이상을 가는 건지, 이제 요번 주를 한번 잘 봐야겠죠. 어, 거래 가격대에서의 물량들을 다 체크해 봐야겠고요. 어, 누가 들어오는 건지, 누가 나가는 건지, 얼마 만에, 어, 큰 거래들이 있었던 건지, 어, 이런 거를 면밀하게 검토, 요번 주에 검토를 해봐야 석경에이티가 진짜 삼만 원을 향해 가는 건지 아니면 장난질인 건지 알 수 있겠죠. 알 수 있겠죠. 어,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삼십칠 분이고요. 곱버스 석경에이티 얘기했죠. 카카오뱅크, 어, 카카오뱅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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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카오뱅크. 야, 카카오뱅크. 야, 카카오뱅크, 카카오뱅크. 음. 어, 돈 버는 개미가 며칠 전에, 며칠 전에, 어, 배당주라고 놓은 엔에이치투자증권이요. 엔에이치투자증권이, 어, 피비알이 영 점 육오 배고요. 어, 케이비국민은행이나 뭐 웬만한 은행들을 봐도, 어, 피비알이 굉장히 낮습니다. 지금 카카오뱅크는, 어, 은행일 뿐이라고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요. 어, 몇백억씩 가진, 어, 개미들이, 어, 나는 카카오뱅크 한 주도 안 살 겁니다. 어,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죠. 어, 거기에다가 뭐 증권사 레포트가 하나 나왔는데, 어, 삼만 육천 원에, 어, 공모하는 거를, 어, 이만 삼천 원에 팔아라. <laughs> 목표가 이만 삼천 원 나왔죠? 목표가 이만 삼천 원. 어, 카카오뱅크의 피비알은, 어, 삼 점 삼 몇 배다. 삼 점 삼 몇 배. 어, 거기에다 카카오뱅크, 뱅크, 뱅크, 돈놀이죠, 돈놀이. 돈놀이가 쉬운 게 아니에요. 돈놀이가 쉬운 게 아닙니다. 돈 빌리는 놈들 어떤 놈들이에요? 돈 없는 놈들이죠. 어, 돈 없는 놈들이 돈 빌리는 거죠. 어, 돈 많은데 돈 빌립니까? 어, 내 금고에 돈 천억씩 놔둬놓고 돈 빌려요? 어, 돈 없는 놈들이 돈 빌리는 거고, 돈 없는 놈들은 어떻다? 어, 돈 안 갚으려고 하죠. 돈 안 갚으려고 하죠. 어, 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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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지. 재계서열 몇 위죠? 엘지, 엘지. 요즘에 잘 나가죠? 엘지, 엘지, 엘지. 어, 어린애들은 모르겠지만 틀딱들은 다 알죠? 엘지카드, 엘지카드. 엘지카드 어떻게 됐어요? 엘지카드. 어, 카드사요? 카드사 돈놀이 하는데요. 어, 카드사도 돈놀이 하는 데다. 엘지카드 어떻게 됐나요? 손 반짝. 어, 나프도 부도 나는데, 어, 몇 개월 안 걸린다. 부도 나는데, 부도 나는데. 카카오뱅크, 카카오뱅크. 어, 은행들이 몇백 년 동안, 몇백 년 동안 돈을 뜯기지 않는 방법을 연구한 것은, 어, 그 노하우가요, 쉬운 게 아닙니다. 은행들이 돈놀이하는 그 몇백 년 기간 동안 돈을 뜯기지 않는 노하우를, 어, 축적해 놓고, 돈을 뜯기지 않는 노하우를, 어, 어, 쌓아놓고, 어, 그, 그 데이터들을 만들어 놓은 것이, 어, 그게 쉬운 게 아니에요. 돈놀이 쉬워 보이나요? 돈놀이 쉬워 보여요? 어, 돈놀이가 쉽지가 않아요. 어, 엘지카드, 엘지카드 대기업도 손들어 버렸다. 엘지카드 지금 있나요? 엘지카드? 어, 엘지카드, 엘지카드 손들어 버렸다. 부도, 부도, 부도. 카카오뱅크, 카카오뱅크, 카카오 잘 나가죠. 잘 나갑니다. 잘 나가요. 돈 버는 개미도 카카오 주식 많이 갖고 있어요. 어, 카카오뱅크는 딴 얘기다. 어, 뱅크는 뱅크다. 어, 몇백억씩 가진 개미들도, 어, 이게 무슨 개소리야. 지금 케이비가 지금 피비알이 얼마고, 어? 신한은행이 지금 피비알이 얼마고, 어? 엔에이치투자증권이 지금 피비알이 얼마인데, 카카오뱅크가 피비알이 삼 점 삼 배? 어. 잘들 판단하시고요. 잘들 판단하시고요. 공모가 내일이 마지막이죠? 어, 내일이 마지막입니다. 잘들 판단하시고, 어, 잘들 판단하시고 들어가라. 공모에서 돈 다 번다. 어, 그거는 헛소리입니다. 어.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사십 분. 인생의 힐러, 돈 먹는 개미였습니다.